청각장애인이 스마트폰 등 모바일 기기를 통해 미디어 콘텐츠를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앱 서비스 이어줌을 시범 운영합니다. 이어줌은 미디어의 음성 신호를 수집하여 이를 실시간 자막으로 자동 변환해 영상과 함께 화면에 표시하는 서비스로 스마트폰 및 태블릿PC 등 모바일 기기를 통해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먼저 앱 설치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앱스토어에 들어가 검색창에 이어줌을 검색합니다. 검색 결과에 나타난 앱을 선택 후 받기를 클릭해 다운로드합니다. 설치가 끝나면 화면에 이어줌 아이콘이 생성됩니다. 아이콘을 클릭해 앱을 실행해주세요. 다음은 회원가입 방법에 대한 안내입니다. 앱을 처음 실행하면 다음과 같이 앱의 특징과 주요 기능에 대한 소개 화면이 나옵니다. 화면을 왼쪽으로 넘겨 소개 화면을 종료시키면 로그인 및 회원가입 창이 나옵니다. 앱을 처음 실행하는 이용자는 하단에 회원가입을 클릭합니다. 회원가입은 아이디 또는 기존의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하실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을 클릭하여 휴대폰 본인 인증 절차를 거친 후 아이디, 비밀번호, 성별, 거주지, 장애 여부 등 필수 정보와 선택 정보를 입력합니다. 이어줌 앱 이용 약관과 개인정보 수집 이용에 대한 내용을 확인하여 동의를 선택하면 가입이 완료됩니다. 에스엔에스 계정을 이용한 회원 가입 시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은 생략됩니다. 회원 가입이 완료되면 앱에 로그인 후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어줌의 주요 메뉴 구성 및 기능에 대한 안내입니다. 하단의 탭 바를 통해 홈, 알림마당, 이용 안내, 설정의 네 가지 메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홈을 클릭하면 이어줌에서 서비스하는 채널의 바로가기 아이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채널을 클릭해 각 채널에서 제공하는 분야별 주요 영상 콘텐츠를 자막과 함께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가기 아이콘은 사용자의 선호에 맞게 편집, 삭제 또는 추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알림마당입니다. 알림마당에서는 이어줌 회원분들에게 안내하는 공지사항, 자주 하는 질문, 서비스 약관 및 정책에 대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용 안내 메뉴입니다. 이용자의 모바일 기기별 안내 영상을 확인할 수 있는 메뉴로 현재 재생 중인 본 영상을 필요에 따라 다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설정 메뉴에 대한 안내입니다. 설정에서는 이어줌 서비스의 주요 기능인 자막 설정 및 고객센터 등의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자막 설정에서는 자막에 대한 여러 요소를 사용자의 편의에 맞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막 보기입니다. 자막 설정을 누르면 자막이 표시되고 해제를 누르면 표시되지 않습니다. 자막 위치입니다. 자막의 기본 위치를 상단 또는 하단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재생 화면에서 드래그로 자막의 위치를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자막 줄수입니다. 화면에 표시되는 자막 줄수를 두 줄, 세 줄, 네 줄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막 글씨체입니다. 다섯 가지 글씨체 중 원하는 폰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막 크기입니다. 오 단계 크기로 자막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막 색상입니다. 스무 가지 색상표에서 원하는 자막 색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막 투명도입니다. 검은색으로 표시되는 자막 배경의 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화자 분리입니다. 화자 분리를 적용하시면 영상 속 발언하는 인물이 바뀔 때 자막 색상이 변경되어 화자를 구분할 수 있게 됩니다. 자막 설정에 따른 변경사항은 화면 위 자막 미리 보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반 설정에서는 이어줌의 화면 테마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편의에 따라 앱의 전체적인 디자인을 밝은 화면과 어두운 화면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문의를 클릭하면 이어줌 카카오톡 채널로 연결되어 실시간 채팅을 통해 앱에 대해 궁금한 사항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앱의 우측 상단에는 도움말과 마이페이지 메뉴가 있습니다. 도움말을 통해 각 메뉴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확인할 수 있으며 마이페이지에서는 정보 수정 및 로그아웃 등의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어줌 주요 기능을 함께 활용해 보겠습니다. 홈에서 원하는 채널을 클릭해 이용하고자 하는 영상을 선택합니다. 영상을 클릭하면 하단에 자막이 표시됩니다. 드래그하여 자막의 위치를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막 설정을 바꾸어 보겠습니다. 하단의 자막 설정을 클릭합니다. 자막 줄수, 글씨체, 크기, 색상, 투명도를 원하는 값으로 조정합니다. 뒤로 가기를 눌러 화면으로 돌아와 영상을 재생하면 자막 설정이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주 하는 질문에 대해 답변 드립니다. 수어 기능은 언제 서비스 되나요? 수어 애니메이션 제공 기능은 사 분기 이내에 신청자를 대상으로 서비스할 예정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데이터 요금이 부과되나요? 무선 데이터를 사용하는 경우 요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 환경에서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오티티를 포함하여 모든 모바일 영상에 대해 서비스가 가능한가요? 이어줌은 오티티 플랫폼 등 자체 앱을 기반으로 한 서비스에는 접근이 불가합니다. 아이폰 등 iOS 기반 기기에는 홈을 통해 제공되는 바로가기 채널의 영상만 서비스가 가능한 점 양해 바랍니다. 앱에서 오류가 발생했어요. 오류가 발생했거나 추가 질의가 있는 경우 이어줌 카카오 채널을 통해 문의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년도 이어줌 앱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